예, 문재인 대통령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은 규명돼야 한다. 오늘 한반도 인권통일 변호사 모임, 한변 등 대한민국 변호사 476명, 500명에 가까운 변호사들이 문재인 정권의 연이은 검찰 인사 대학살 등 일련의 법치 파괴를 규탄하고 문 대통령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규명을 요구하며 살아있는 권력과 맞서 싸우는 진정한 법조인들을 격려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시국선언을 한다. 낭독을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법치 파괴 폭거가 임계점을 넘어 계속되고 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미 2018년 9월 13일 및 2019년 5월 3일 김명수 대법원장 등에게 이른바 사법농단 규명 훈시 등을 통하여 사법권의 독립을 침해하였고 9월 9일 파렴치한에 불과한 조국을 법무부 장관에 임명하여 법치주의를 능멸하였다. 나아가 12월 27일 법적 근거 없는 1+4 협의체를 통해 패스트트랙에 오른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강행 처리하였다. 게임의 룰인 선거법을 제1야당을 빼고 일방적으로 개정한 것은 헌정사상 초유의 일이다. 문재인 정권은 역시 같은 방법으로 30일 공수처 법안을, 지난 1월 13일엔 검경수사권 조정 법안을 일방적으로 통과시키고 검찰개혁과 총선 압승을 자축했다. 공수처법이나 검경수사권 조정법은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 나라의 형사 시스템을 뿌리째 뒤흔드는 입법이다. 군사정권 이후 처음 보는 헌정 유린 사태다. 특히 공수처법은 헌법에 존재 근거 없는 공수처가 검찰과 경찰의 수사 정보를 사전에 보고받고 통제할 수 있으며 판검사에 대한 수사, 기소권을 행사할 수 있는 사법권의 독립을 직접 침해하는 명백히 위헌인 법률이다. 나아가 살아있는 권력인 대통령 등의 불법에 대한 수사를 막기 위해 1월 8일 1차 대학살 검찰 인사에 이어 23일 2차 대학살 검찰 인사를 감행했다. 검찰청법을 위반한 두 차례의 숙청으로 검찰 조직은 초토화되었고 울산시장 선거공작, 유재수 비리 비호 등 권력범죄에 대한 수사는 무력화되었다. 설상가상으로 1월 10일 청와대는 적법한 절차에 의하여 법관이 발부한 울산시장 선거 공작 사건에 관한 압수수색 영장의 집행을 거부하였다. 이건 역시 초유의 사태로서 다른 기관도 아닌 대통령과 청와대가 법원이 발부한 영장을 거부하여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도륙, 말살하고 있다. 윤석열 검찰총장과 서울중앙지검 등의 검사들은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1월 24일, 23일 조국 아들 인턴 증명서를 허위 발급한 혐의를 받고 있는 최강욱 비서관을 29일 송철호 울산시장 등 울산 선거공작 관련자 13명을 각각 기소하고 30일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을 소환조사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불법적으로 공개를 막고 있는 위 13명에 대한 공소장에 의하면 대통령은 선거 중립 의무를 특별히 강조하면서 청와대 비서실 조직 8곳이 사실상 문 대통령 뜻에 따라 일사불란하게 선거 공작을 벌린 위법 사실을 적시하고 있다. 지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는 바람 앞 등불 상황이다. 문재인 대통령이 울산시장 선거에 개입한 것이 확인될 경우 이는 대통령이 선거에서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한 것으로서 탄핵 사유에 해당함은 헌법재판소 2004년 5월 14일자 2004 헌나 1 결정이 명시하고 있다. 우리 한변 등 대한민국 변호사 500명 가까이는 변호사들은 법치의 보루로 남아 살아있는 권력과 맞서 싸우고 있는 진정한 검사들과 김경수 드루킹 대선 여론 조작 사건에 실형을 선고한 후 오히려 기소되어 재판을 받고 있는 성창호 판사 등 용기 있는 법관들에게 경의를 표한다. 우리는 국민들과 함께 기로에 선 대한민국의 법치주의 수호를 위해 이들을 격려하며 역시 혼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다. 혼신의 노력을 다짐하는 의미로 나온 우리 한변 변호사 일동은 같이 묵시적인 파이팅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법치주의.
대한민국 법치주의 화이팅!
화이팅!